음, 원리 익히기 이 번을 보면은 십육 쪽을 보세요. 이것을 뭐라 하지? 원리 익히기 이 번 이걸, 이걸 뭐라 해? 어, 차가 일정한 수, 이걸 등차수열이라고 그래. 합을 구하기가 나오는데, 예를 들어서 일부터 오까지 합과 같이 몇 개 안 되는 것을 금방 더하면 되잖아. 그런데 일부터 오십까지 더하라 그러면,
아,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
어, 그러면 이런 것을, 이, 이걸 처음으로 했다고 하, 그, 한 사람 누구지?
가우스.
가우스. 그래서 가우스는, 가우스 상당히 나쁜 사람이지. 왜 나쁜 사람이지? 선생님이, 야, 일부터 백까지 다 하고 있어. 그런데 딱 손들어 버린 거야, 가우스가.
아니, 그 일 엄청 크게.
응. 그러니까, 어. 딱 서, 그러니까 선생님은 못 놀게 해버린 거지. 야, 씨, 저 어디 갔다 오래가지고 못 가게 만들어 버린 거야. 다른 애들 열심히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이렇게 더하고 있는데 갑자기 손을 번쩍 들어가지고 선생님 못 나게 한 나쁜 사람인 거지. 선생님 좀 쉬어야 된대. <laughs> 그래서 내가 맨날 가우스 이런 나쁜 놈 어디 선생님 모시게 만들어갖고 그랬는데, 뭐 농담은 그런 거지. 응. 그럼 이제 그런 건데, 이제 이와 같이 숫자가 적을 때를 연구를 해가지고 큰 숫자를 구하는 거야. 어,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, 그래서 차가 일정한 거기에 합의 형태에서 오른쪽과 외로 이렇게 바꾸는 거야. 바꾸면은 두 수의 합이 같다는 특징을 이용하는 거지. 그래서 수가 적을 경우를 예를 통해서 한다면 이렇게 봐. 일부터 오까지 수를 더해보는 거야. 어떻게 더하냐면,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더하는 게 좋겠는데요. 그런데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숫자 클 때를 대비해서 지금 해보는 거라고. 일에서 오까지 합을 거꾸로 이렇게 엎었어요. 더해봤는데 다 육이 나와. 그러면 이건 뭐지? 육이 여섯 개니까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지?
이거.
육 곱하기 육 곱하기 오 또는 오 곱하기 육. 그런데 이게 지금 두 배잖아. 두 개 있으니까 두 배나 있으니까 나누기 이를 해야지. 요렇게 하는데, 여기 나와 있는 육은 일하고 오, 이, 사 이렇게 더해도 다 똑같은데, 숫자를 구할 때 첫 번째하고 마지막이 중요해요. 왜냐하면 첫 번째 시작이 얼마인지 알아야 할 거 아니야. 그리고 마지막 수는 물론 마지막 수까지 다 해야 되지만 마지막에 있는 수가 몇 번째인가를 또 구할 때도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이거 육을 일 더하기 오로 써서 이렇게 이렇게 일 더하기 오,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, 오는 뭐냐면 개수야. 여기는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는 금방 알 수 있는데, 만약에 또 뒤에 가면 숫자가 일, 또 띄엄띄엄 나오는 게 있잖아. 뭐 홀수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짝수로 나오는 경우도, 이럴 경우에는 대비해서 여기 조심할 게, 여기는 다 번째예요. 번째. 몇 번째냐? 제일 마지막 번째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. 그 다음 나누기 이 한 것은 왜 이를 한다고? 주한이 왜 나누기 이를 해?
응? 시영이 왜 이를 해?
왜 저기 두 개를
나누기? 두 배를 했다고. 이렇게 한 거, 여기서 일 곱하기 오는 첫 번째와 마지막을 더한 것을 두 번을 한 거야. 그러니까 두 번 했으니까 나누기 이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즉 그래서 처음 수와 마지막 수를 더하여서 모든 수의 개수를 곱한 다음에 개수를 더한다고 이거. 그 다음에 두 배를 더했으므로 이로 나눕니다. 여기 보면 보자 이거. 여기 보면은 다음 규칙적으로 배열된 수의 합을 구하세요. 그랬어요. 뭐 어떻게 한다고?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? 첫 번째 일 더하기 마지막 사십. 그 다음에 개수로 한다 해서 사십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?
아니
나누기 이. 그렇지. 이. 왜 이로 나눈다고? 거꾸로 엎어서 두 배를 한 거야 이게. 두 배를 한 거기 때문에. 그럼 얼마 나오지? 여기 하면은 이십이 돼서 사십일이니까 팔백이십? 팔백이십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 중요해 이거. 요거 엄청나게 중요해 이거. 봐, 또, 또 마찬가지. 첫 번째. 그 다음 마지막에 얼마? 삼십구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십구를 하면은 맞나 틀리나? 틀립니다. 왜 틀리지? 왜 여기, 왜 주한이 왜 삼십구를 하면 틀린다 이거? 이거 안 된다고. 왜냐하면 이게 개수 여기를 여기를 여기서는 이, 여기서 사십이 사십 번째를 나타내고 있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삼십구를 삼십구 번째가 아니야. 개수를 하려면 여기는 아까 했던 그 원리 익히기 A에서 했던 이게 몇 번째냐를 찾아야 돼요. 그럼 아까 어떻게 했지? 차이가 이, 이십 나니까 어떻게 했지? 자, 차이가 이십 나면 어떻게 하라 했어 아까? 차이가 이십 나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? 이십 증가하고 있으면 이 곱하기, 그렇지. 이 곱하기 네모 빼기 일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삼십구가 되면은 이 곱하기 네모가 사십이 돼서 네모가 뭐야? 이십이니까 이게 이십 번째니까 삼십구를 하는 게 아니고 뭘 해야 돼? 여기다 이십구를, 아니, 이십을 해야 돼요. 요렇게. 그래서 또 어떻게 이렇게 놔두면 안 되지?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? 나누기 이. 왜 나누기 이? 거꾸로 엎어서 두 배를 했기 때문에. 그럼 여기가 사십이 더 약분하면은 이십 곱하기 이십이 돼서 사백이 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. 이거 홀수끼리 좀 더하고 있잖아. 홀수끼리 다 뭐하고 관련이 있다고 그랬지? 내가 원리탐구에서 한번 했는데 한번 보, 보여줄게. 홀수끼리 더하면 이런, 이런 관계가 있어요. 음. 홀수, 첫 번째 홀수를 점으로 나타내봐. 요 뒤에 가면 읽을 거리 뒤에 나와. 뒤에 생활과 탐구에 보면 제일 뒤에 가면 또 나와 이거. 처음 첫 번째 홀수가 일이야. 일.
그다음 두 번째는 삼이지. 그럼 이거 이 곱하기, 요거, 요거 네 개니까 이 곱하기 이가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세 번째 홀수는 오가 돼. 여기까지 하면 삼 곱하기 삼 이렇게 돼요.
아, 그 저번 주 저번 주.
어, 어. 그렇지. 이거 배웠잖아. 이거 엄청나게 중요해, 이거. 네 번째 일곱 하면은 사 곱하기 사가 돼서 이게 뒤에 보면 생활과 탐구에 나와요. 내가 여기 그림을 그려놨어. 여기 하고 나면 원리탐구 씌워주고 원리탐구 있는 내용을 다 넣어놨어, 여기다. 그래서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이십 번째니까 이십 곱하기 이십에서 사백이 되는 거야. 엄청 중요하다고 이거. 한번 갑니다.